자, 다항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무슨 함수예요? 기함수죠, 그쵸? 기함수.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대요, 그쵸? 근데 여기서 디티인데, t네 동네인데 이 코사인, 코사인 x 들어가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, 그쵸? 그래서 어떻게 보냐? 놓고 코사인 x 빼내고 그 다음에 integral x ft dt 이렇게 보죠, 그쵸? 자, 그럼 얘가 곱미분 돼야 되죠, 그쵸? 그러면 지엑스는 자, 곱미분 해볼게요. 자, 미분하고 그 다음에 그냥 두고 그 다음에 그냥 두고 미분하고 얘 미분하면 에프엑스죠, 그쵸? 이렇게 되죠, 그쵸? 자, 근데 이제 지엑스가 기함수인지 이제 찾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, 그쵸? 어, x에다 뭐 넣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까지 뭐를 어려운데 어려운데 이거? 막 쉽게 판단은 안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요게 진짜 되는지 진짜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게 이제 논리로 안 되고 그냥 진짜 확인하는 거거든요. g의 마이너스 x는 여기다 마이너스 x 갖다 넣는 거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sin x 곱하기 integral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마이너스 x까지 ft dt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여기다 마이너스 넣어도 그냥 코사인 x죠, 그쵸? 코사인 우함수니까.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 이게 지금 요 함수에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sin x의 integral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x ft dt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코사인 x fx 이거랑 똑같다 이렇게 물어본 거죠, 그쵸? 음 근데 일단은 여기서 이 조건 때문에 이 조건 때문에 얘랑 얘는 똑같죠, 그쵸? 그래서 싹 사라질 수 있죠, 그쵸? 왜냐면은 이거 코사인 이렇게 나눠주면 보고 오면 똑같다는 거 알 수 있을 거예요, 그쵸? 그러면 얘는 이제 필요 없어요. 그럼 이제 뭐만 보면 돼요? 이거인지 아닌지만 보면 되죠, 그쵸? 얘도 마찬가지로 sin x 약분이 가능하겠죠, 그쵸? sin x 필요 없어. 어차피 sin x 있으니까. 그럼 이제 얘랑 얘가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봐야 되죠, 그쵸? 얘랑 얘랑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봐야 되는데 이제 이게 뭔 헛소리일까? 이게 얘가 뭔 헛소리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음 어떻게 가지 이걸? 이렇게 볼게요. 적분한 거에다 마이너스 x 넣은 거에서 적분한 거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넣은 거는 적분한 거에다가 x 넣은 거에서 적분한 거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넣은 거다 하면은 이렇게 사라지기 때문에 결국에 뭐예요? 적분해서 마이너스 x 넣은 게 적분해서 x 넣은 거 똑같냐? 그럼 무슨, 무슨 말이에요 이게? 이 기함수를 적분한 게 우함수냐라고 물어본 거죠, 그쵸? 다항함수예요, 다항함수. 다항함수에서 기함수를 적분한 게 우함수인가? 생각을 해보세요. 다항함수에서 기함수는 홀수차 함수죠, 그쵸? x, x 삼승 요런 애들이죠, 그쵸? 이거 적분하면 뭐 돼요 이제? 적분하면 사분의 일 x 사승 우함수 되고 이분의 일 x제곱 우함수 되고 뭐 플러스 c 붙어도 우함수죠, 그쵸? 이런 식으로. 아, 그렇기 때문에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니은이 참이요. 다항함수 조건이 없으면 니은은 함부로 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, 알겠죠?
그래서 니은 정확히 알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기역은 뭐 기역은 뭐 어떻게 하면 되냐? 기역 여기다 영 넣는 거죠. 그쵸? 영 갖다 넣으면은 어, 이쪽은 영 사라질 거고, 그 다음 여기는 에프 영이 영이죠. 왜냐면 기함수는 항상 원, 원점 지나니까. 그래서 기역까지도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이 문제인데, 디귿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엑스가 이렇게 있으면 문제 G'이죠. 그쵸? G'이 뭔 말일까? G'C가 영인 게 개구간에 적어도 한 두 개 존재한다? 아, 그러면은 이분의 파이 넣은 게 여기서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? 이분의 파이 넣으면은 얘가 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기함 적분하면 영일 거니까 사라지고 얘도 영이네요. 그쵸? 그래서 지엑스라는 애가 G의 이분의 파이가 영이에요. 그쵸? 그 다음에 G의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또 뭐예요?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갖다, 갖다 넣으면은 얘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쵸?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넣은 거랑 이분의 파이 넣은 거랑 영이에요. 그쵸? 그 다음에 또 또 뭐 할 수 있지? 얘가 기함수라 그랬죠. 얘가. 그쵸? 얘가 기함수라 그랬으니까 어 여기 원점 지나겠죠. 그쵸? 그러면은 얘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올 때 이렇게 이렇게 올까요? 이렇게 오진 않겠죠. 어딘가 위로 올라갔다 오거나 아래로 내려갔다 오거나 뭐 이러겠죠. 그쵸? 예를 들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다 왔다 해봐요. 그럼 최소한 몇 개 존재해요? 얘랑 얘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하죠. 그쵸? 미분해서 영 되는 게. 그럼 얘랑 얘 사이에서도 적어도 미분해서 영 되는 게 몇 개 존재할까요? 적어도 하나 존재하겠죠. 그쵸? 그러니까 적어도 두 개 존재한다. 이렇게 가시면 돼요. 여기까지 할게요.